각각 우리의 신앙생활들이 아마 어, 작게는 뭐, 뭐 몇 년, 또 많게는 수십 년 그렇게 신앙생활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 모두가 아마도, 아마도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 가장 현재 우리 신앙생활의 최대 이슈, 이슈라고 하면 아마 모든 이들이 공통적으로 단 두 글자를 이야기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최대의 현재 이슈가 무엇입니까? 두 글자. 이거는 자, 일 번, 이 번 없습니다. 주관식입니다. 네. 무엇일까요? 개혁이죠. 예. 개혁. 네. 우리 현재 우리가 이런 날을 맞이하리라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이슈를 차지하는 중요한 단어가 됐습니다. 예. 개혁. 네, 개혁입니다. 예. 여러분에게 이쯤에서 조금은 지루하고 진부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는 모두가 똑같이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개혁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신가요? 자, 어, 자신과 확신에 찬 목소리로, 자, 이 개혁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 예, 뭐 처음에는 갈팡질팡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뭐 앞뒤 좌우 분간 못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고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고 하나둘 여기저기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했어. 하나님이 시작하신 거야. 예. 서로 서로 이렇게 뭐 격려하고 위로하며 실제로 일 년여 시간이 지난 오늘에쯤 돼서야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공통적인 대답은 하나님이 개혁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조금 지루하고 식상할 수 있는 질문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 개혁을 하나님이 왜 시작하신 것입니까? 왜 시작하신 것입니까? 이 답변에도 모두가 공통적으로 <laughs> 답변하셔야 됩니다. 네, 어, 알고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교회 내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 그 최종적인 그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 저를 따라서 해보십니다. 나를 살리시려고, 내 영혼을 살리시려고, 내 영혼을 살리시려고 할렐루야. 예, 이기적인 답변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 하나님이 개혁을 시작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막 소름이 돋고 전율이 올 정도로 느껴져야 됩니다. 여기서 조금 좀 더 이제 깊이 들어가 보면, 그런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셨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병들었다는 얘기예요. 병들었고 죽어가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관점으로 얘기하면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 그 십자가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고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아, 무슨 소리입니까? 이렇게 멀쩡하고 건강한데 뭐가 병들었다는 것이고 뭐가 죽어가고 있, 있는 것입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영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예. 에덴에서 아담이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은 아담은 고개를 들고 차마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으시기 시작했어요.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하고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그 주님을 차마 만나 뵈올 수 없었습니다. 죄가 그 하나님과 아담 사이를 가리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셨을 때는 정말 간절한 부르심으로 찾으셨을 것 같아요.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고 그를 찾아서 벌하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랑하는 아담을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교제하고 싶고 대화하고 싶은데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탄식하시듯이 그렇게 아담을 찾으셨을 것 같습니다. 영적으로 병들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병들고 죽어가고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된 이후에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자식이 아프면 가슴이 아픕니다. 자식이 병들면 내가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금요철 할 때 그 이제 중보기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어느덧 그분들이 제 형제 가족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모르겠습니다. 형식적으로도 기도할 수 있어요. 물론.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 점점 그 사정들을 알게 되고 듣게 되고 하니까, 아, 마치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아파서 고생하고 고통스러워하면 그러면 우리 마음이 아프고 대신 아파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인지상정인 것처럼, 부모님들의 인지상정인 것처럼 그렇게 아파하고 고생스러워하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막 그림처럼 보여지고 실상으로 다가오고, 그래서 간절히 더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뭐 다른 목회자분들도 저랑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요, 목회자가 갖는 그 심정은요, 다 내 죄 같습니다. 다 내 죄 같아요. 다 나 때문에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병들고 그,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더 잘했으면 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성실했으면 되는데, 그런 마음들이 막 들어요. 부모된 자로서 자식이 아프면 그렇게 마음 아파하는 것처럼 하나님 마음이 그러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병들고 죽을 지경에 처해 있으면 차마 눈뜨고 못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그 당신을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셨어요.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당신의 몸을 통하여 다 나타내셨습니다. 대신 죽으셨다는 거죠. 대신 죽으셨어요. 대신 죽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대신 아파주고 누가 대신 죽어줍니까? 요즘같이 이런 개인주의가 심화되고 이기적인 그런 사회 속에서 말이에요. 조금이라도 피해를 안 보고 손해를 안 보려고 하지, 뭔가 이렇게 수고하고 희생하고 자신을 내어주는 것에 대하여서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어 뭐라고 할까요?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하고 병들어 고생하고 있는 것, 꺼져가고 있는 것, 소멸되어 가고 있는 것 차마 보시지 못하고 하나님은 천사들을 동원하시고 만물들을 주관하시고 명령해서, 아니 당신 자신이 친히 찾아와 내려와 우리를 건져 주시기까지 하시는 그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그 영혼을 살리시려고 부흥을 명하셨습니다. 부흥.
우리 많이 들은 용어죠. 부흥. 뭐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그런데 그 부흥의 사전적 정의는 쇠퇴했던 것이, 찾아봤어요. 쇠퇴한 것이 다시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 쇠퇴했던 것. 그러니까 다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불꽃이 꺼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어떤 말이 잘 어울리는 말일까 생각해 봤어요. 하도 부흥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좀 더 이것을 성경적이고 좀 더 우리 상황에 맞는 어떤 용어로 바꿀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그 소성이라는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소성하다, 소성케 되다. 소성은 어, 되살아날 소자에 깰 성자를 씁니다. 그래서 그 어, 단어를 찾아봤더니 중병을 앓고 난 뒤에 그 몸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써 있었고, 또 한 가지 의미는 까무러쳤다가 다시 깨어나는 것, 이렇게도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흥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아, 그것은 소성케 되는 것, 꺼져가고 소멸되어 있는 그 불씨가 다시 활활 불타오르는 것. 여기서 중요한 용어는 뭐냐면 다시입니다. 다시. 다시 활활 불타오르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자, 오늘 성경 말씀 아직 안 읽었습니다. 네, 지금 읽겠습니다. 네. 자, 하박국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일 절부터 읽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셀라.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온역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는, 나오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열국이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요, 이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시려는 그 하나님께서 악하고 악한 그 바벨론을 왜 사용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을 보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롭고 택한 백성들이 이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그 배경을 잘 보시면 이제 요시야 왕 때쯤 됩니다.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타락이 극에 달합니다. 백성들을 압제하고 착취하고 주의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고 그렇게 타락과 부패가 극심한 때였어요.
하나님이 마침내 들어서 바벨론을 들어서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합니다. 그것을 하박국 선지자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점차적으로 그가 깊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다리게 될 때에 하나님의 택하신 의로운 거룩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의 멀어진 그 사람들을 오래 참고 기다리시다가 마침내 이방 민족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고 들어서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점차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네. 그러나 그 심판 중에라도 택한 백성을 사랑하시고 마침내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여호와 이 절에 보십시오. 이 절 다시 한번 우리 핵심 구절이니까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이전에도 행하셨던 주님의 일들, 하나님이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기억 속에 있습니다. 출애굽, 출애굽할 그 당시에 십계명을 마침내 광야 가운데 시내산에서 가르쳐 주실 때도 하나님께서 강조하여 그들에게 십계명을 가르쳐 주실 때 그 앞머리에 첫 서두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거든요. 출애굽 당시에도 그랬고 광야에서도 역시 그랬습니다. 광야에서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셔서 마침내 가나안 첫 땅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그 일들, 그 주의 일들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해달라고, 다시 그날을 바라보고 주님이 그때 행하셨던 그 일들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첫 절에 시기오넛에 맞춘 바라고 말씀했죠. 시기오넛은 열정적인 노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의 간절함과 그 열정을 담아가지고 예전에도 행하시고 보여주셨던 그 주님의 일들을 우리 시대에도 다시 새롭게 이루어 달라고, 이 다른 번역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 부분이 그렇거든요. 우리 시대에도 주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새롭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과 그 나라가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그러한 심령으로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여기 하박국 선지자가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히브리어 원어는 하예후라고 합니다. 하예후. 이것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을 다시 살린다는 강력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소성케 하옵소서, 부흥케 하옵소서라는 뜻은 다시 소성케 하옵소서하고 같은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개혁성도 여러분, 어쩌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 하면서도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처럼 어쩌면 아버지를 멀리 떠나 있었을지 모릅니다. 무슨 소리 하냐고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달려왔는데 무슨 말이냐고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어쩌면 과거를 많이 더듬어 찾고 기억하고 생각해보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게 될 때, 아, 우리는 교회 중심, 또 누구 중심, 무슨 의도 중심, 거의 이런 프레임 속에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가장 잘하는 걸로 그렇게 여기고 신앙생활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시고 큰 복을 주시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하시고 천국의 아랫목 자리에 들어가게 해 주실 줄 그렇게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개혁이 시작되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 아, 알게 해주신 것들 하나하나 하나님은요 친절하십니다. 하나하나 새록새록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독대하며 나가실 수 있는 시간들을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각자가 뭐 함께 서로에게 격려가 되고 용기가 되고 힘이 되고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각자의 영혼을 살리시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 년여 기간이 지났잖아요. 내가 일 년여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골방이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고 간구하며 주님과 독대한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진행 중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과거 지사를 믿음의 눈으로 다시 보고 성령의 조명을 받아 알게 하시고, 그래서 마침내 여기 말씀하고 있는 하박국의 간절한 고백처럼 그렇게, 아, 주님! 우리 영혼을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을 소생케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가 어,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 여러분, 예수 믿지만 왜 내가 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그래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잘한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그 특심과 열심이 보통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주님이 우리 중심에 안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 중심에 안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중심이면, 정말 성경 중심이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인도를 받고 주님의 길을 가고 있었을 거예요. 주님이 그 중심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 주님이 중심, 그 중심에 계셔야 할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도 죄 안 집니까? 죄 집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교만, 이기심, 방탕함, 술 취함, 게으름, 나태함, 음란함, 여러 가지 미워하는 마음, 시기, 분쟁, 당짓는 것, 술수 맺는 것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죄들을 너무 쉽게 여겨버려요. 간과해버립니다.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요, 예배 성공이란 단어에 제가 꽂혔어요. 그래서 아, 예배 성공? 우리는 정말 예배를 성공하고자 애씁니다. 그런데 그 예배 성공을 깊이 묵상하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내 멋대로 막 살아도 주일날에 그 예배만큼은 성공하면 다 되는 것 같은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나, 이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자기 뜻대로 자기 멋대로 막 삽니다. 그리고 무당 찾아가고 점쟁이 찾아가고 굿 한번 제대로 하고 제사 한번 제대로 드리면 뭔가 신이 복 준다고 생각하는, 이거 기복신앙인데 나는 기복주의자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이, 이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 성공이라는 이, 이 말을 잘못 해석하면, 왜냐하면 예배는 우리 삶의 예배가 받쳐줘야 되거든요. 삶의 예배. 주일날 주일 성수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 삶에도 우리가 삶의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야 하는데 삶 속에서는 예배와 무관한 삶을 삽니다. 주일날에는 예배 성공하려고 몸부림칩니다. 주일날 예배 성공하고 뭔가 은혜 받았까 은혜 받았고 감동이 오고 기쁨이 오고 했으면 이제 기쁘고 그 다음에 세상에 돌아가요. 세상에서는 또 그 예배의 모습과 예배 주일날 예배자의 모습과는 또 다른 어, 이중적인 나의 모습을 살아갈 때가 또 있어요. 그래서 아, 예배 성공이라는 이 단어가 아, 참 무시 못할 단어구나. 이게 맞는 말이기도 하면서 어쩌면 그, 그 단어의 그 단어 사용의 그 유희에 우리가 어, 속고 빠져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예배 성공해야죠. 그렇습니다. 주일날 각각 주중에 모든 예배와 기도회와 공적 모임 모두 성공해야죠. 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도 그런 예배자로서의 모습의 삶을 온전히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성공하면 하나님이 뭔가 복 주실 것 같은. 그래서 그 예배 성공에 너무 우리가 깊이 빠져있지 않으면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오늘 하박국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부흥케 해달라는 이 이야기. 자, 핵심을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부흥의 핵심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내 중심에 온전히 거하게 하시는 겁니다. 다시 주님이 그분의 자리에 돌아오시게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개혁은 부흥의 신호탄입니다. 지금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모든 개혁은 하나님이 명하시고 시작하신 부흥을 이루어 나가는 그 과정 중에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것과 같습니다. 그 모든 부흥을 명하시고 이루신 분이 실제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안에 누가 거하십니까? 성령님. 성령님. 부흥의 주체를 이야기할 때 사람이 아닙니다. 아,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 생각에 부흥이라면 또, 또는 내 생각에 개혁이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열왕기하에 보니까 아람 왕의 존귀한 군대 장관입니다. 네. 그렇지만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이야기와 소문을 듣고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엘리사가 코빼기도 안 베이고 하인을 보내어 요단강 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합니다. 그때 나아만이 그랬습니다. 아니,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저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와서 나를 맞이하고 내 당처 내 상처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여 여호와 이름을 불러야 하지 않냐. 다메섹에 있는 그 강들이 저 요단강 물보다 낫다. 자기 생각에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예. 요나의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자기 생각이 있었어요. 아, 내 생각에는 저 니느웨는 멸망해야 돼. 저 니느웨는 얼마나 악인이 많고 죄악이 극, 극성하고 어 그러니까 그건 자기 생각이거든요. 요나. 자기 생각에는 니느웨가 멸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니느웨, 큰 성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베드로 역시 그렇습니다. 열심히 정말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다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주님과 수많은 능력과 이적과 표적의 현장에 함께 있었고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한 위대한 사람 베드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고난받고 죽임을 받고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게 될 것이다. 고난받고 죽으러 간다고 하니까 베드로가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내 생각에는 예, 그것도 주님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주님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절대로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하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한 것이거든요. 개혁을 이야기하든지 부흥을 이야기할 때, 야, 개혁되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시스템도 환경도 조직도 사람도 뭐 여러 가지, 예? 정말 어, 부흥이 정말 일어난다면 어, 이렇게 돼야 돼. 이 모든 생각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고 그랬어요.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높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모든 생각으로 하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먼저 겸허히 예수 이름 앞에 내려놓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깊이 예수를 묵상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며 인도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개혁성도 여러분, 부흥의 주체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높으신 생각 앞에 굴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날 애굽과 광야에서 놀라운 주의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영광을 나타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정말 내 영혼을 부흥시켜 주옵소서. 자, 일 년여 기간이 이렇게 지나왔어요. 자, 이때쯤 돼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아, 이제 조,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평안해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물론 그렇게도 하지만 그러나 더 영혼이 깨어서 아, 하나님이 다 우리 깨어 있으라고 하는구나. 더 정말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정말 교회 부흥, 아니 교회 부흥 이전에 내 영혼의 부흥, 네, 내 영혼이 개혁되고 부흥되기 전에 교회 부흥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교회 부흥이 되면 나도 그 부흥 속에 묻혀가 버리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각각의 영혼을 다 살리시려고 해요. 각각의 영혼을. 저와 여러분 각각의 모든 영혼과 그 가정과 구역과 목장과 더 나아가 교회를 하나님은 살리시고 부흥시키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정말 내 심령을 부흥시켜 주옵소서, 내 가정을 부흥시켜 주옵소서, 내 교회를 부흥시켜 주옵소서, 소생케 하여 주옵소서 하고 정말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성도의 영혼이 다시 부흥될 것을 위하여 가장 간절히 하나님 앞에 탄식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세요. 성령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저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은혜 받았는데 성령 도할 때 도자에도 은혜를 받았어요. 아, 하나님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또 성령도 잖아요. 그죠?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정말 성도의 영혼이 부흥되기를 간절히 어, 아비의 심정으로 탄식하고 부르짖는 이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그와 마음을 일치하고 협력하여서 성령이 일으키시는 그 부흥의 역사에 동참함으로써 정말 내 영혼이 소생케 되고 또 내 영혼이 부흥되어지고 우리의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하나님이 일으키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부흥의 주체가 되시는 성령 하나님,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도록, 내 영혼에 임하시도록, 나의 가정에 임하시도록, 우리의 구역과 목장에 임하시도록, 우리 교회 위에 임하시도록 정말 기도에 힘쓰는 그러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구나라고 여기시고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정말 골방에 들어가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